안녕하십니까. 복이 굴러오는 취미생활의 하성인입니다. 한국조폐공사 쇼핑몰에서 연결은행권을 예약 접수한다는 공고가 나왔습니다. 1,000원짜리 전지와 5,000원짜리 전지를 추첨식으로 판매한다고 합니다. 접수 기간은 2021년 10월 6일 10시부터 2021년 10월 19일 5시까지 2주간 접수를 한다고 합니다. 추첨 일자는 2021년 10월 22일 날, 당첨자 발표는 2021년 10월 27일 날 한다고 합니다. 배송은 그 다음 날부터 10월 28일부터 순차적으로 발송을 한다고 하네요. 한 아이디당 건종별 최대 2개까지 예약을 접수할 수 있다고 합니다. 추첨 판매이기 때문에 당첨이 안 될 수도 있으니 실망을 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1,000원권과 5,000원권 두 종 건종별 29,700세트를 판매한다고 공고가 나왔습니다. 화폐 수집인들 분께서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